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며 귀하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올 한해도 변함없는 성원과 협조에 깊이 감사드리며 더욱 발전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설날의 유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설날은 한국의 가장 큰 명절 중 하나로 음력 1월 1일을 기준으로 새해를 맞이하며 조상과 가족에게 감사와 복을 기원하는 전통적인 날입니다. 설날의 유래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다음과 같은 역사적 배경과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농경사회와 태양력을 기반으로 한 유래. 설날은 농경사회에서 계절의 순환과 새해의 시작을 축하하는 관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음력 1월 1일은 겨울을 지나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여겨졌고 이에 따라 한 해의 시작을 기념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삼국시대부터 이어진 전통으로의 유래. 삼국시대부터 설날과 관련된 풍습이 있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중국의 영향으로 정월 초하루를 기념하는 풍습이 한국에 들어왔고 이후 한국 고유의 문화와 결합하여 설날 고유의 의례와 풍습이 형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유교적 전통과 조상 숭배로의 유래. 조상에게 차례를 올리는 제사는 설날의 핵심 의례 중 하나입니다. 이는 유교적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으로 조상을 기리고 가족의 화합을 중요시하는 전통이 반영되었습니다. 네 번째, 명칭의 의미로의 유래. 설이라는 명칭은 새로운 것을 낯설어 한다는 뜻에서 유래되었다고도 해석됩니다. 이는 새해를 맞이하는 날에 조심스럽고 겸손하게 하루를 시작하려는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근현대의 설날의 유래. 일제강점기 때 양력설이 도입되었지만 전통적 설날인 음력설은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1985년부터 대한민국 정부는 음력 설날을 공식적으로 민속의 날로 지정하여 명절로 기념하였고 이후 현재의 명절 체계로 정착되었습니다. 설날은 단순한 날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잇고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는 중요한 문화적 기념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설날을 맞이하여 설날의 유래에 대해 뜻을 각인하시고 뜻있는 하루를 보내심이 어떠하실지. 한빛 미디어 아트 강사 심용섭 올림.